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서 이 땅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승리하고 성공하고 하나님이 의도하신 삶을 살지에 대한 모든 것들을 바로 성경 말씀 안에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듭나게 되고 성령을 받게 됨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본성 또한 그 이제 말씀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오직 그것들이 나타남을 제한하고 있는 건 바로 잠재의식에 프로그램된 패러다임들인 것입니다. 이 패러다임들이 무의식의 체계에서 백만 배나 더 강력하게 의식보다 더 파워풀하게 영향을 미치면서 그 안에 저장되어 있는 것들을 계속해서 재생하는 거죠. 그런데 그 저장된 건 우리의 과거의 경험들입니다. 그럼 만약에 우리의 과거의 경험들이 좋은 것이 아니라면 좋은 것이 아닌 과거의 경험들을 계속해서 미래에도 재창조, 창조하는 거죠. 만약에 그럼 내가 이 과거에 경험한 것들보다 더 나은 삶을 원한다면, 내가 과거에 경험한 것에 제한받지 않고 달라지는 것을 원한다면, 내가 또는 과거의 경험이 좋은 것이라 하더라도 그것보다 더 크고 더 놀랍고 더 아름다운 열매를 맺길 원한다면은, 그러면 우리가 이 프로그램을 바꿔야 합니다. 이 잠재의식을 바꿔야 합니다.